한번. 자, 우리 이승우 우리 목사님 지금 시간이 좀 솔직히 좀 아홉 시, 여덟 시 반인데 한 이십 분 정도만 우리 한번 좀 나와서 그동안에 그, 어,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승우 목사님 여기 무, 마이크, 무선 마이크 되죠? 네. 자, 우리 한번 본당으로 다 모여주실래요? 네, 밖에 계신 분들.
그 여기 서셔서 이렇게 마지막 말을 이렇게 전하고 가시는 분들을 보면 저도 이제 지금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아, 저도 저 순간이 오면 과연 무슨 말을 남기고 가야 할까. 참 근데 방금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시간이 정말 안 올 것 같은데 정말 또 그 때가 오려니까 갑작스럽게 오더라고요. 그 출애굽할 때를 보면은 백성들이 그 발에 신을 신고 허리띠를 띠고 급하게 먹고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시는 그 여정이 딱 보면은 정말 저희가 볼 때는 아, 내가 천천히 준비돼서 내가 준비할 시간과 말들이 충분히 갖춰지고 딱 무언가 아, 내가 매듭을 짓고자 하는 그 순간이 됐을 때 딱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It's time 그러면 가는 그러한 삶을 지금까지 가르쳐 주셨던 것 같아요. 저는 정확하게는 여기 그 이천팔 년 구월에 이 교회를 처음 나왔었고요. 이제 햇수로는 이제 십삼 년이 됐고 그때가 이제 대학교 사 학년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우리 대학부 목장 하고 있는 우리 김윤원 학생이나 아니면 우리 이병우 학생, 이제 그런 학생들의 나이 때 이제 이 교회에 왔었죠. 그리고 이제 햇수로는 십삼 년 있었고 이제 십 년이라는 표현은 이제 제가 이번에 그 집을 알아보러 이제 볼티모어에 갔다가 그쪽에서 이제 어, 빌립보 교회 지인들을 한 세 분인가 제가 만나서 이제 식사 자리를 이렇게 가졌는데 어, 뭐 목사님도 만나고 그 다음에 전도사님도 뵙고 그 다음에 그 사랑방 목자님도 이렇게 한 분 뵈서 이렇게 식사를 했는데 분명히 그 세 번의 occasion이 다 달랐는데 그분들이 저한테 공통적으로 물어보셨던 그 질문이 있어요. 형제님은 지금까지 만사를 몇 명 하셨습니까? <laughs> 근데 <laughs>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목사님한테 만사를 처음 받은 게 이천십일 년도였고 그 이후부터는 계속 누군가를 만사를 했던 것 같은데 그것이 그냥 저한테는 당연히 제가 이런 정말 그때는 처음 삼 년 동안은 이렇게 교회 뒷자리에 설교만 듣고 있다가 앉아서 이렇게 나가는 그런 청년이었는데 참 뭐 하나 볼 거 없고 기대할 것 없는 그런 모습의 그 한 사람을 참 그래도 사랑으로 이렇게 양육해 주신 그 만사를 제가 받아서 그것을 또 같이 나누는 그 기쁨이 어떠한 제 공로나 일이라고 느껴진 적이 없었고요. 당연히 그것이 이렇게 삶의 한 일부였다 보니까 제가 누구를 했는지도 솔직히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 그 사람 보면 아, 우리가 만사 언제 했었지? 그러니까 분명히 하긴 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일일이 막 헤드 카운트를 해본 게 아니어서 그냥 그게 제 삶의 하나의 일부처럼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도 솔직히 답을 못 드렸어요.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뭐 해마다 계속 누군가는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 얘기를 드리면서 아, 이게 은혜라는 게 정말 내가 거기에 참여한 거 말고는 정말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었구나. 오늘 시, 시편 육십오 편에도 얘기를 보면 주님께서 죄악 가운데 허물이 많은 저를 택하셔서 가까이 오게 하신 것도 주님이시고 뜰에 나와서 살게 하신 것도 주님이시고, 그렇다면 내가 그 삶의 기쁨으로 동참하고 그 예배의 삶을 살고 나눌 수 있었던 게 아, 내 삶의 복이었구나. 물론 이렇게 지난 십 년의 이야기를 이렇게 십 분, 십오 분 안에 다 얘기하기는 어렵죠. 근데 그때 십 년 넘는 세월 동안에 참 마음이 어렵고 감정적으로 이렇게 쉽지 않았던 순간들이 있을 때마다 어, 그것을 견딜 수 있게 했던 게 내가 얼마나 여기서 많은 사랑을 빚졌나, 그거를 기억하다 보니까 때로는 이렇게 참 우레와 같은 그런 번개소리 같은 이런 목사님한테 이렇게 면책을 들어도 떠날 수가 없었고, 공부가 너무 바빠서 이제 나눔방도 목자도 못할 것 같은데, 근데 그것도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있자니까 그걸 그만두겠다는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누구나 저처럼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 길을 기쁨으로 이렇게 동참하며 이렇게 걸어가는 걸 생각했었는데, 지난 시간 동안 이렇게 그분들이 이렇게 시간을 마무리하시고 떠나는 모습들이 너무나 다양하더라고요. 사람의 기대 때문에 실망하고 떠나시는 분들도 있고, 자신의 어떠한 감정적인 것이 교회에 부딪혀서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있고, 본인이 또, 어, 삶에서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을 때 그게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이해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 떠나시는 분들도 있었고, 근데 그게 다 저희의 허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죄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던 저의 모습이 관성적으로 있기 때문에 조금만 삶이 어려워도 조금만 감정이 상해도 제 감정과 제 상황에 신앙생활을 그 모습을 이어나가려는 그런 모습이 있었을 때, 그때 저에게 너 내가 성경에서 어떻게 약속했어? 성경에서 복이 무엇이라고 했니? 내가 너와 함께 있잖아. 그런 약속이 저한테 계속 이 마음 가운데 울림이 있어서 제가 힘들 때에도 잠깐 타임아웃. 제가 볼 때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그 떠나는 뒷모습을 보고 기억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떠날 때 이 자리를 마무리하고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가는 그 순간이 부자 청년처럼 예수님 앞에서 뒤돌아서서 터덜터덜 떠날까? 아니면 오병이어의 그 기적을 맛보고 떡을 만들어주시는 예수님을 보러 왔다가 너희는 내 살과 피를 먹어야 해, 그 얘기를 듣고 아, 이 말씀은 내가 들으려던 말씀이 아니야 하고 떠나려던 사람처럼 나도 그렇게 떠날 건가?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물으시죠. 너희도 떠나려느냐? 그때 베드로의 그 고백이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신데 제가 뉘게로 가오니까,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좀 모양이 빠지고 좀 힘들어도 제가 지금 제가 계획했던 그 삶의 모습이 너무나 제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게 흘러갈지라도 주님, 주님의 약속이 여기 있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제가 어떻게 떠납니까? 갈 때 가더라도 주님이 보내주시는 인도하심을 받을 때 제가 떠나지, 제가 어떻게 제 스스로 제가 발걸음을 돌릴 수 있습니까? 그게 마음 가운데 늘 기도였던 것 같아요. 사람들은 교회가 거기만 있냐? 좀 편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교회를 가라, 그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도 있었고, 때로는 이렇게 목사님께 혼나면서도 그럴 바에야 이제 교회를 떠나라, 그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었고, 근데 뭔가 제 마음에 들었던 건 하나님이 보내주실 때 난 떠난다. 그 전까지는 난 못 떠난다. 그렇게 머물 수 있었던 게 저는 제 믿음이 좋아서 제 근성이 좋아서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오늘 다윗의 시편의 고백처럼 다 하나님의 은혜였던 걸 제가 묵상하니까 아, 내가 참 축복받은 성도였구나. U of M 저기 빈 교실에서 대학생활 하면서 공부가 너무 바쁘니까 주일 예배는 뒷전으로 하고 살았던 그 청년에게 오늘은 또 어느 정도의 내가 성적을 또 받아야 내 앞으로의 커리어가 보장이 될까, 그 채워지지 않는 그 높은 저의 삶의 공허한 그런 목적을 바라보면서 갔던 그 삶에서 저에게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 삶에 주님께서 저를 부르신 그 본연의 그 목적, 저와 함께 동행하시고 저를 예배의 삶으로 불러주신 그 주님의 그 음성 앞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기 있는 분들께 다 나누지 못하는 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다 나누면 아직은 거기에 대해서 의아하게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못하실 분도 계세요. 근데 그것도 이제 때가 되면 또 나눌 수 있는 날이 오리라는 생각이 들어요. 분명한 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저를 인도하시는 걸 가르쳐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에도 그 구름이 이틀을 머물건 한 달을 머물건 일 년을 머물건 그 구름이 움직일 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의 이 시간이 여기 미시간에서 십육 년을 있었던 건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있고 싶어자 했던 것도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그 시간 동안에 저의 삶의 이 부분들을 빚으시고 또 준비될 때 하나님이 준비된 곳으로 보내주시기 위하여 준비하셨던 하나님의 시간이었죠. 저는 참 많은 사랑에 빚진 사람 같아요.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참 철없는 저의 모습을 용납해줬던 그런 여기 김승혜 권사님, 김동원 집사님도 계시지만 그때 저에게 참 아, 나도 저렇게 신앙생활 해보고 싶다라고 이렇게 도전을 주던 그 형 누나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혼자 뭐 말씀을 아무리 잘 배우고 그 안에서 제가 어떻게 스스로 서보려고 고고하게 있다 할지라도 저 혼자서 설 수 없었던 것은 주님께서 그 주셨던 그 사랑의 공동체를 향해서 저한테 흘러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저는 제가 받은 이 기쁨을 또 나누는 그 자리에 있었던 것 같고, 그것이 또 감사하게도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그리고 지금은 우리 대학부 친구들, 그리고 또 대학원 친구들, 그리고 또 우리 원진이나 영찬이 같은 또 결혼한 우리 부부 친구들도 같이 이렇게 만나고 나눌 수 있는 참 그 나눔의 폭을 많이 넓혀주셨어요. 그래서 이 교회에 있으면서 참 너무 저는 부유한 삶을 살았던 것 같고, 제가 형편이 잘 돼서 뭐 어떠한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이제 여러분의 앞을 떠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께서 또 동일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또 있을 때 저희 먼 훗날에 또 같이 만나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다 같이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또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팀?